현역가왕2 우승자 박서진이 드디어 우승 특전곡을 공개합니다. 8일 오후 6시 박서진의 신곡 당신 이야기가 정식 발매되는데요. 이 곡은 그 유명한 윤명선 작곡가가 박서진만을 위해 특별히 만든 작품입니다. 장윤정의 어머나, 이승철의 서쪽 하늘, 송가인의 엄마 아리랑 등 수많은 히트곡을 탄생시킨 바로 그 윤명선 말이에요. 지난 13일 앵콜 콘서트에서 선공개됐을 때 현장 분위기가 어땠는지 아시나요? 관객들이 눈시울을 붉히며 감동의 눈물을 흘렸다고 합니다. 특히 사랑이란, 사랑이란 죽어도 끝맺지 못할 이야기라는 가사 부분에서 많은 팬들이 울음을 터뜨렸다는 후기가 쏟아지고 있어요. 네티즌들 사이에서도 벌써부터 박서진이 이런 감성까지 완벽하게 소화하다니라는 반응이 폭발적입니다. 한 음악평론가는 박서진이 장구의 신에서 감성의 신으로 완전히 변신했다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실제로 박서진은 현역가왕2에서 가창력과 퍼포먼스 모두 인정받으며 제2대 가왕에 올랐죠. 최근 한일가왕전 예선 영상도 100만 뷰를 돌파하며 글로벌 스타로서의 위상을 증명했습니다. 이번 신곡은 가을 감성을 완벽하게 담아낸 발라드 트로트로 인생을 함께 걸어온 소중한 사람에게 전하는 감사와 애틋함이 고스란히 녹아있다고 하는데요. 성숙한 멜로디와 서정적인 가사, 그리고 박서진 특유의 애절한 보컬이 만나 완벽한 시너지를 이룬다는 평가입니다. KBS 관계자는 박서진의 이번 곡이 트로트계의 새로운 바람을 일으킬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